안 외운 거랑 똑같은데?
자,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맞지?
쪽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밑에 표기되어 있는 페이지는 70쪽이라고 표기되어 있어. 왼쪽 구석에 그 왼쪽 하단에 70쪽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페이지 찾아볼래? 근데 이게 좀 문제랑 섞여서 페이지가 막 다음 페이지 막 순서 막 뒤죽박죽이라서 개념 설명 70쪽이라고 돼 있는 쪽으로 펴주길 바래. 찾았니? 응. 자, 2차 방정식인데 얘들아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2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뭐냐면 2차식 는영꼴로 되어 있는 식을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니? 자, 그러면 뭐야? 2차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표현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고 2차식이니까 a는 0이 아니어야 되겠지. 맞지? 이런 일반적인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해. 알았니? 되게 쉽지? 직관적이죠? 맞지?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러한 친구들을 1차 방정식과 접근 방법이 완전히 달라. 왜냐면 1차식은 x항을 왜 좌변에 두고 상수항을 넘긴 다음에 x의 계수를 나누면 됐잖아. 맞지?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x는이라고 만약에 하더라도 그게 못해. 알았니? x는이라고 해도 우변에 계수를 나누면 또다시 x가 등장해서 1차 방정식과 같이는 못 풉니다. 알았니? 그러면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뭐야? 인수분해 했던 거 기억나나? 우리 있잖아. 인수분해가 뭐였냐면, 자, 우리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볼게. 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라는 식이 있어. 맞지? 그러면 얘를 x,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해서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로 바꿨던 거 기억나니? 이건 기억나지? 물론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니라 뭐 2, 3이 들어가면 좀 더 복잡한 과정이었겠지만 일단은 요걸로 볼게. 맞지? 자, 근데 봐봐. 그러면 얘 는영꼴로 문제가 바뀐다라면 우리는 해결할 수 있어. x는 4 또는 x는 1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맞지? 그러면 이 개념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거야. 만약에 너희들이 두 수를 곱해서 0이 됐잖아? A 또는 B가 하나는 0이라는 결론을 알고 있어야 돼. 맞지? 그래서 얘도 뭐야? 4 또는 1인 거야. 왜? 4이면서 1일 수는 없으니까. 알았죠? 자, 복사된 것 좀 들고 올게요.
야, 비나, 저녁 보내게 뭔 내용이야? 네가 봐봐. 그때까지 미스테리야.
자, 자, 2차 방정식 또한 마찬가지 방정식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의 목적은 뭐다? X를 구하는 거야. 맞지? 근데 x를 구하는 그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이 인수분해합니다. 인수분해. 자, 쌤 말했던 거지. A, B는 0의 성질. 뭐야? 곱해서 0이 되는 식이 있다면 A 또는 B가 0이라는 결론으로 자연스럽게 가야 된다는 거야. 알았니? 자, 그러면 우리는 자, 2차식 같은 경우에는 뭐야? 1차식을 두 번 곱하면 표현이 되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의 목적은 바로 뭐가 된다? 2차식을 1차식의 곱으로 분해하는 인수분해가 일단 첫 번째 목적이 되는 거야. 맞지? 어. 그 다음에 이제 2차 방정식이 1차식 서로 다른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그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 나타나겠지? 맞지? 근데 우리 인수분해 될 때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었던 것도 기억나나? 예를 들어 지금 내가 너희들 앞에 적어주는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9는 0이라는 식이 있다고 한번 볼게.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할 거 아니야? 이거 x 더하기 3의 완전제곱인 거 알겠어? 맞죠? x 더하기 3의 완전제곱이지? 그러면 얘는 뭐야? 근이 마이너스 3이잖아. 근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얘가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3은 0이라서 근이 3 또는 3이야. 근데 중복되지? 그래서 뭐라고 부른다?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중복된 근이라고 해서. 알았니? 중근을 갖는 녀석은 어떤 특징이 있다? 인수분해했을 때 완전제곱식으로 표현되는 녀석이 중근을 갖는다는 거야. 알았지? 어.
자, 근데 중근을 가지려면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냐면, 자, 지금 쌤이 잠깐 이렇게 한번 좀 표현해 볼게. 중근을 갖는 식의 특징이. 자, 만약에 x 더하기 a의 제곱이라고 해볼게. 그럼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제곱 알겠나? 맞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절반의 제곱이라는 말이 좀 여기서 어울리거든? 절반의 제곱이란 말을 좀 기억해. 맞지? 무슨 말이냐면 x의 계수의 절반을 한 후에 제곱을 하면 굳이 걔랑 상수항이 일치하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야. 알았니? 절반의 제곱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 알았지? 그러면 문제를 응용해서 이렇게 낼 수도 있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6이 완전 제곱식이려면 a는 뭐여야 되냐라고 물어볼 수 있지? 그럼 절반의 제곱이니까 2분의 a의 제곱이 16이다 라는 걸 지키면 되지. 그러면 2분의 a가 뭐가 될 수 있어? 뿔마 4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4를 제곱해도 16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a가 될 수 있는 게 8과 마이너스 8입니다. 알았니? 근데 이 근본이 뭐다? 절반의 제곱이야. 응. 다음 내용으로 좀 왜 그래? 왜?
이해 안 됐어요.
기억났어?
된대요.
어?
얘가 이해 안 된대요.
아, 이해 안 돼?
되긴 돼요.
혹시 문제, 아, 근데 있잖아. 이해가 안 되거나 조금이라도 애매하면 바로 말해줬으면 해.
네.
알았지? 쌤이 천천히 다시 꼬박, 뭐야, 꼼꼼히 해줄 테니까.
네.
넘어가지 마. 우리 인원 지금 5명이잖아. 맞지? 학원에게는 위기지만 너희들한테 기회야. 맞지? 아, 실제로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너희 민건이 아나? 박민건. 맞지? 장산중에 박민건이 있었는데, 아, 지금도 있거든? 얘가 항상 어떤 우연이 자꾸 겹쳤냐면 얘가 가는 반마다 인원이 2명 아니면 3명이었어. 그 민건이가 그러한 소수 수업을 거의 1년을 했어. 걔 학원, 그래갖고 걔가 실력이 엄청 늘었거든. 근데 걔는 본인의 노력도 좀 빡센 게 학원이 6시부터면 4시에 와 있어. 난 그러지 말라라고 하거든. 걔가 PT반이라서 3시간 수업인데 2시간까지 일찍 오면 5시간이 학원에 있는 거야. 지친다. 근데 이제 뭐 나중에는 뭐 매번 오진 않았는데 지금도 다 계속 일찍 오거든. 기회를 잘 살렸다고 생각했어 나는. 민건이가. 열심히 한 것도 있는데 본인에게 기회가 찾아왔고 그걸 좀 잘 잡았어. 2명이니까 더 빡세게 했어. 우리가 지금 5명이잖아. 맞지? 5명이면 진짜 너희들 템포 맞춰줄 수 있어. 한 막 8명, 9명 이렇게 되면 뭐야, 개개인의 템포를 솔직히 완전히 그 니즈를 충족해 줄 수는 없거든? 근데 5명이면 가능합니다. 알았지? 응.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너무 뭐 쪽팔려 하지도 말고 그럴 필요도 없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곱근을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얘들아, 표준형이란 말 들어봤니? 2차 함수에 2차식의 표준형이란 말 들어봤나? 표준형이 뭐냐면 그냥 이거야. 완전제곱식이 있고, 맞지? 완전제곱식 밖에 상수항이 있다면 그걸 표준형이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x-2의 완전제곱 더하기 4 이렇게. 알았니? 근데 막 x-2의 완전제곱 더하기 x라고 되어 있으면 얘는 아무 형태도 아니야. 알았니? 얘는 애매한 거야. 얘는 전개해줘야 돼. 알았지? 자, 얘는 있잖아. 표준형이야, 표준형. 얘 봐봐. 완전제곱식과 상수항이지? 완전제곱식과 상수항이지? 맞지? 표준형이 있을 때는 뭐야? 인수분해 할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답 끄집어낼 수 있어. 알았지? 어떻게 끄집어내는지 잘 봐. 그럼 일단 치운 거. 예를 들어 x제곱이 3이야. 제곱에서 3 되는 수지. 그럼 뿔마루트 3. 이거는 뭐 딱히 어려운 게 없지? 맞지? 근데 문제는 이거야. 얘가 좀 헷갈리거든? 자, 얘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면, 자, 쌤이 보여줄게. 예를 들어 x-2의 완전제곱은 4다라는 표준형으로 내가 왔어. 맞지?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해봐. 제곱에서 4가 되는 수지. x-2가 제곱에서 4가 되는 수가 뭐야? 뿔마이지. 그러면 x-2가 뭐다? 뿔마이다. 그럼 x는 2 뿔마이다로 가는 게 이 내용이야. 이것도 봐봐. x-p가 제곱에서 q가 되는 수 알겠나? 맞지? 그러면 x-p는 뿔마 루트 q겠지? X는 p 뿔마 루트 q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제곱에서 q가 되네? 근데 마이너스 p가 있잖아. 그럼 p 붙이고 뿔마 루트 q라고 하면 돼. 알았니? 됐나? 근데 이게 막 안에 게 2x다 뭐 3x다 이렇게 되면은 그 방법이 안 통하니까 그냥 쌤 방식대로 제곱에서 q가 된다라고 해서 천천히 가면 돼. 알았지? 이거 여기에 몇 초 더 쓴다고 해서 세상 안 무너집니다. 알았지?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완전제곱식으로 표준형으로 바꾼다라고 하거든. 표준형으로 바꾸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쌤이 다음 시간에 해줄게. 이번 시간은 일단은 왜냐면 내가 이거 개념 쫙 다 설명해주고 다 풀어라 이거 말도 안 돼. 맞지? 일단 오늘 우리가 한 내용은 뭐야? 인수분해를 이용했고 표준형이 되어 있는 녀석에서 근을 구할 수 있는 게 오늘의 목표야. 알았니? 아마 그 과정이 수요일 길면 금요일까지 일주일 단위로도 쌤 보고 있습니다. 2차 방정식은 그만큼 중요한 단원이니까 설명 됐지? 다 풀어 이렇게 안 합니다. 알았지? 나 이거 모르는데 다시 해줄 수 없... 다시 해주지 당연히. 다 까먹었는데 어떡해요? 다 해줄 수 있어. 알았지?
자, 그러면 일단은 쌤이랑 저 뒤에 좀 유형 문제들 좀 같이 풀어봅시다. 알았지? 자, 바로 다음 페이지에 있는 824번을 한번 같이 봅시다. 자, 2차 방정식을 고르다라고 되어 있지? 뭐가 있어야 돼? 어떤 조건만 있으면 돼?
2차식.
최고차항이 2차인 등식을 찾으면 돼. 맞지? 자, 일단은 뭐야? 얘는 등호가 없어. 그럼 안 돼. 얘는 뭐야? 최고차항 2차항이 맞지? 니은 체크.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최고차항 2차항 맞지? 안 사라져. 체크. 그 다음에 2x제곱과 2x제곱이 사라지는 비극이 일어나지. 그래서 니은은 엄연히 따지면 뭐야? 1차 방정식입니다. 그 다음에 미음은 뭐야? 아무 식도 아니죠. 맞지? 이런 걸 나중에 배우겠지만 분수식이라고 해. 이거 다항식도 아니야. 분수식이야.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분수식이지. 그러면 답은 누구와 누가 되겠어? 니은과 디귿이 답이 되는 거야. 얘들아 명심해라. 2차 방정식이려면 뭐여야 된다? 최고차항이 2차식인 등식이어야 돼. 알았지? 그 다음에 827번을 같이 한번 볼까? 알았지? 다 하진 말고 첫 문제, 끝 문제 이렇게 하자. 자, 일단은 2차 방정식이 뭐야? 다음과 같이로 표현될 때 맞지? 자, 이거야. 뭐야? 일단 2차 방정식이긴 해. 일반형으로 나타내기를 원하지. 일반형으로 나타낸다는 말은 다 전개하고 왼쪽으로 다 넘기라는 뜻 아니겠나? 맞지? 그러면 그냥 넘길 순 없으니까 우리가 첫 번째 해줘야 될 과제는 뭐야? 왼쪽을 전개하는 거지. 맞지? 자, 왼쪽을 전개 한번 해볼게요. 자, 전개는 선택이다 라는 말이 있거든. 자, 봐봐. 이거 2차식 나오겠지? 2차식이면 우리가 고려해야 될 항의 종류는 몇 개일까요?
3개.
3개죠? 맞지? 2차항과 1차항과 상수항을 3번 계산한다는 마인드로 가면 돼. 2차항이 나오려면 요 두 개밖에 없지 않나? 2x제곱이지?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집중해야 돼. 1차항 6x와 마이너스 5x인 거 알겠나? 그러면 바로 뭐?
X
x. 그렇지. 상수항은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자, 우리 낭비하지 말고 이거 바로 이항한 거 바로 옆에 다 적을게. 알았지? x제곱 더하기 13은 0이니까 계산 한번 해보자. 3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는 결론이 되지. 그럼 내가 원하는 a의 값은 뭐가 될까?
3 1.
b는? 아이씨.
아, 뭐야. 마이너스 2.
그렇지. 그러면 a 빼기 b네. 그러면 3과 마이너스 2였으니까 3 빼기 마이너스 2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5가 되는 거야. 이해됐나? 좋습니다. <clears throat> 나중에 스프링은 쌤이 처리해줄게, 예진아. 좀 졸려? 물 한 잔 마시고 올래? 아, 갔다 와. 얘들아, 좀 졸린 사람 물 한 잔 마시고 와. 쌤 시간에 졸리면 그냥 갔다 와. 차라리 졸면서 듣는 것보다 그게 나아.
말 안 하고 가도 돼요?
어, 그건 좀 보내줄 테니까.
네.
알았지? 그냥 손만 들고 이제 그냥 손만 들어. 물 마시고 와도 되냐 말 안 해도 되니까. 어. 손 들면 내가 알아서 이해할게. 그럼 내가 이럴 거야. 갔다 오면 돼. 근데 좀 중요한 설명이면 이것만 하고 라고 할 수도 있어. 알았지? 오면 하자. 얘들아, 이번에 장산중이 시험 이 난이도 좀 있었어. 그건 팩트거든? 난이도가 좀 있었어. 그래서 점수로 인해서 좀 기가 많이 좀 죽었을 거야. 맞지? 일단은 마침 예진이도 오늘 이번에 장산중 시험 난이도가 좀 있었거든. 인지중도 마찬가지로. 인지중도 난이도가 좀 있었어. 아니야, 좀 있었어 그래도. 아니야. 너가 잘한 거야. 농담이 아니라, 너가 잘한 거라니까. 다른 주변 애들 점수 못 봤어?
예. 저희 반에 100점 5명인데요.
100점이 5명인 거는 이제 걔들이 훌륭한 거지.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좀 이번엔 어떤 느낌이었냐면 평소에 70점, 80점 받는 애들이 완전 개작살이 났어. 중간 난이도, 중간 정도의 점수를 받는 친구들이 아예 작살이 났을 거거든. 장산중도 마찬가지. 장산중은 어떤 느낌이냐면 중상인 애들이 작살이 났어. 왜냐면 문제가 좀 너저분하고 시간 걸리는 게 좀 많이 들어갔었어. 내가 봤을 때. 맞지? 일단은 뭐 그래도 잘 쳤으면 좋았겠지만 결론이 이미 나왔잖아. 맞지? 그렇다고 우리가 시험 대비라는 것들을 일요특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뭐야? 열심히 했잖아. 맞지? 물론 그 과정 중에 아쉬움이 어떻게 없었겠어. 뭐 어떤 솔직히 어떻게 공부하고 지내겠어. 근데 너무 낙담 안 했으면 좋겠어. 일단 그럴 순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도 넘기지 말되 너무 크게 또 신경 쓰지 마. 그게 제일 힘든 거지. 근데 맞지? 쌤이 해주고 싶은 말은 그냥 그거야. 수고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뭐 훌륭한 점수가 아니더라도 일단은 우리 수고는 했잖아. 더 열심히 다음에 하라는 말도 조심스럽지. 맞지? 그냥 같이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점수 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어. 너무 기죽지 말고 그렇다고 또 엄청 당당히 하지도 말고 <laughs> 그냥 지내면 돼. 같이 합시다. 쌤이 해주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말은 이거밖에 없다.
아니, 개빡치는 게 제 친구가 100점 맞고 울었어요.
다 감동해서?
아니요? 아니, 서술형 보는데 애가 갑자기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많이 틀렸나 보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근데 갑자기 그래서 몇 점이냐고 물어봤거든요.
아니 100점 말해봐.
근데 어, 다 맞았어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기쁨의 그거 아닐까?
아, 그래서 야, 100점인데 그럼 왜 울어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그냥 너무 긴장됐어 이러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근데 그럴
죽일 뻔했어.
뭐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걔 입장에서도 그럴 수도 있어. 마음고생 많이 했겠지. 서술형이 굉장히 많이 불안했어. 막 걔 같은 경우는.
아, 너무 싫어.
자, 그 다음에 828번 볼까? 네모 안에 주어진 네모 안에 수가 해인 걸 고르라고 하네. 자, 일단은 뭐야? 지금 보면 1번은 바로 아닌 거 알 수 있겠나? 왜냐면 1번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이라고 우리가 자체 결론을 낼 수 있지. 근데 2번과 3번과 4번과 5번은 뭐 해봐야 돼? 대입해봐야 돼. 왜냐면 인수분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맞지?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뭐야? 아, 얘도 자체 결론 낼 수 있지. 뿔마 루트 3이라고. 근데 아니네. 오케이. 2번은 뭐, 무슨 형? 표준형, 표준형. 자, 3번은 뭐 해야 돼? 대입해야 되긴 하는데 대입 한번 해볼까? 4, 2번이 표준형이지.
2번이 표준형이라고요?
봐봐. 완전 제곱식과 상수항.
는영 되어 있는 게 1번이라고요?
는영이 되어 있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는영이 되어 있으면 등식이 그러면 다 표준형은 아니지. 는영이 되어 있는 게는 일단은 등식의 기본 조건이고, 맞지? 일반형과 이 녀석이 좀 헷갈릴 수는 있는데 표준형은 이 기준만 만족하면 돼. 완전 제곱식과 상수항. 알았지? 근데 얘는 일반형이기도 해.
그냥 제곱만 돼 있으면 완전 제곱인 거예요?
그렇지. 완전 제곱식과 상수항이 있으면 표준형이라고 해. 근데 얘는 그냥 나열되어 있기도 하지. 일반형이면서 표준형인 거야. 알았니? 근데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표준형의 형태는 이런 애지. 맞지? 근데 얘도 표준형인 이유가 완전 제곱식과 상수항이야. 근데 그 기준으로는 얘도 완전 제곱식과 상수항 아이가? 맞잖아. x의 완전 제곱이잖아. 맞지? 응. 자, 4분의 1을 대입 한번 해볼까요? 자, 4분의 1 대입하면 16분의 1이니까 16분의 12. 4분의 3이라고 할까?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11 더하기 2네. 이거 맞네. 맞는 거 알겠나? 4분의 3과 2는 4분의 8이잖아. 그러면 4분의 3 더하기 4분의 8은 4분의 11. 4분의 11 빼기 4분의 11이니까 는영 성립하죠? 답이 몇 번? 3번이다. 아니면 너희들이 자체적으로 얘를 인수분해해도 되지. 어떻게? 12가 돼야 되니까 일단은 4x 그 다음에 3x라고 할까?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연립하면은 되는 거 보이나? 이건 좀 찾기 어려워. 바로 한눈에 안 보이는 게 정상이야. 알았지? 인수분해는 쌤은 이렇게 말하고 싶어. 경험이다. 알았니? 인수분해는 경험이라서 많이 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끝번호 한번 가볼게요. 830번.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1, 0, 1, 2, 1 때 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지? 맞지? 물론 다 대입해서 비교하는 것도 있겠지만 더 나아간 미래를 위해 우리 뭐 해볼까? 전개하고 넘긴 후에 인수분해를 해보자. 알았지? 자, 이거 전개부터 할게. 자, 이거 몇 x제곱이야?
1x 제곱, 그 다음에 몇 x야? 5x 플러스 4. 그냥 바로 넘길게. 시간 끌 거 없이. 맞지? 자, 계산해볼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안 되겠나? 그러니까는 그나마 인수분해하기 편하게 x제곱의 계수가 1인 타입이지. 그러면 우리는 얘는 xx 마이 플러스 1인 거 알겠나? 그제? 자, 그러면 이 친구의 해는 누구랑 누구가 돼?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 또는 2가 되겠지. 그럼 답 몇 번?
4
4번이 되겠죠. 맞지? 자, 다음 가볼게요. 자, 831번 볼까? 자, 2차 방정식의 한근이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해놨네. 맞지? 한근이 마이너스 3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3을 대입할 수 있다란 뜻이지. 맞지? 자, 얘들아, 이렇게 x에 대한 식인데 a, b 혹은 y 이런 애가 있잖아. 그런 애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미정계수라고 불러. 뭐야? 미정. 정해져 있지 않지만 계수인 거. 알았니? 그런데 미정계수가 섞여 있으니까 우리가 얘를 인수분해는 못해. 맞지? 근데 또 다른 해법이 있지. 뭐 한다? 대입한다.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3을 대입한다고 생각하면 4 곱하기 9 아니겠나? 맞지? 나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4x제곱을 계산할 때는 어떤 마인드다? 이 세상에 4x제곱밖에 없다란 마인드로 달려들어야 돼. 그럼 4 곱하기 9니까 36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3a 곱하기 마이너스 3 아니겠나? 뭐야?
플러스 9,
플러스 9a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무난하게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자, 계산해보자. 몇 a가 나와?
11,
11a. 상수항은
33,
33은 0이니까 a는 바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 문제가 뭐야? 831번이었다. 자, 또 끝번호 한번 봅시다. 끝번호. 자, 상이라고 B뿔이라고 달려있네. 긴장 좀 합시다. 자, 한근이 2-루트 5라고 되어있네. 맞지? 얘들아, 좀 힘들겠지만 2-루트 5를 뭐 해야 돼? 똑같아. 해야 되는 행동은 똑같다니까. 대입. 맞지? 2-루트 5를 제곱하는 행동이 귀찮을 뿐이지 불가능한 건 아니지. 맞지? 그럼 가야 돼. 자, 그러면 2-루트 5, 일단 대입한 걸 그대로 적을까? 괜히 좀 암산으로 하려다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한 단계 더 겪는다고 하늘이 무너지진 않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이거 자, 전개는 이렇게 가야 돼. 앞에 제곱 4지. 그 다음에 쌤 말한 거 잘 들어. 둘의 곱의 2배, 둘의 곱의 2배 마이너스 4루트 5인 거 알겠나? 맞지? 그 다음에 뒤에 제곱하면 뭐야?
5지. 그 다음에 분배 한번 해볼게. 숫자 계속 말해보자. 분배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4루트 5 플러스 k 플러스 2는 0이네.
마이너스 8 플러스 4
아주 운이 좋게도 4루트 5와 마이너스 4루트 5는 사라지네. 맞지? 그럼 일단 문자 앞에 좀 세워볼게. K 앞으로 세우고, 자, 숫자들 우리 천천히 계산 한번 해보자. 자, 9, 1, 3. K 더하기 3은 0이지. 그러면 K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라는 결론이 난다라는 거야. 됐지? 응. 다음 문제 가보자. 자, 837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을 m이라고 했을 때 3m제곱 더하기 6m 더하기 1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지, 맞지? 자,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안 되지? 근데 그것도 이제 경험으로 이제 좀 유추해야 되겠지만, 자, 얘들아, 기억해. 2차 방정식은 있잖아, 우리한테 m을 물어본 게 아니지? 맞지? m는 물어본 거 아니잖아. 물어본 게 뭐야? 3m제곱 더하기 6m을 계산해 주세요라고 하지. 맞지? 자, 근을 직접 못 구할 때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근을 대입할 수 있다. 왜냐면 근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대입해도 되는 존재. 맞지? 못 구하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뭐밖에 없다? 대입밖에 없어. 그러면 쌤은 이 식에 m을 대입해볼게. 2m제곱 더하기 4m 더하기 1은 0이지. 맞지? 쌤이 장담할게. 이 문제는 있잖아, m은 못 구하지만 3m제곱 더하기 6m은 구할 수 있는 문제야. 알았지? 자, 내한테 들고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그걸 통해서 얘를 만들 거야. 근데 얘들아, 이 식을 2분의 3배 하면 좀 비슷해지는 거 보여? 맞지? 2분의 3배를 해볼게. 그러면 3m제곱 더하기 6m 더하기 2분의 3은 0이지. 맞지? 내가 원하는 게 여기 그대로 있네. 근데 요 녀석과 2분의 3을 더하면 0이 되지? 그 말은 얘가 뭐란 뜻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거고, 그게 답이 되는 거야. 알았니? 이런 매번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라니까? 됐지? 마찬가지 끝번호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840번. 자, 한 근을 A, 한 근을 B라고 하네. 맞지? 자, 인수분해 한번 시도 한번 해볼까? 2x, x, 마이너스 3 플러스 1. 아, 안 돼. 맞지? 얘도 마찬가지. x, x, 5랑 마이너스 1을 하든 마이너스 1과 5를 하든 안 돼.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뭐밖에 없다? 대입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럼 일단 첫 번째 식에 a를 대입하는 걸 1번이라고 할까? 그러면 2a제곱 더하기 8a 마이너스 3은 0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 b를 대입하면 b제곱 더하기 2b 마이너스 5는 0이지. 우리가 들고 있는 건 이게 다야. 이 1번과 2번 말고 우리 손에 있는 건 없어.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걸 물어볼 거야. 얘들아, 물어보는 식에 2a제곱 더하기 8a 발견할 수 있겠나? 그러면 얘들아, 얘는 뭐야? 3 아니겠어? 일단 주어진 식 일단 3이야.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b인 거 보이나? 이거 b제곱 더하기 2b는 5지. 그럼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b는 뭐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5인 거야. 그러면 해결됐어. 그러면 뒤에 3이 더 있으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됐지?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고, 자, 숙제는 843번까지만 해볼래? 할만하죠? 맞지? 장산중은 다다음 주 수학여행이지. 월화수. 아, 아무래도 수학여행이니까 오기가 쉽진 않을 건데 그래도 가능하면 왔으면 좋겠어.
안 가요.
알았지?
저도 안 할게요. 시험 기간 아니니까요.
안 돼. 가능하면. 근데 있잖아, 도착했는데 안 오지는 마. 알았지?
저희끼리 파티하면 안 돼요.
안 오면?
몰래 해요, 그냥.
원래? 피자 한 두 판 살까 그냥?
네.
다 말해줬어.